잠언 이십일 장. 왕의 마음이 여호와의 손에 있음이 마치 불 본물과 같아서 그가 임의로 인도하시느니라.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정직하여도 여호와는 마음을 감찰하시느니라. 공의와 정의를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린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쁘게 여기시느니라. 눈이 높은 것과 마음이 교만한 것과 악인이 형통한 것은 다 죄니라. 부지런한 자의 경영은 풍부함에 이를 것이나 조급한 자는 궁핍에 이를 따름이니라. 속이는 말로 재물을 모으는 것은 죽음을 구하는 것이라. 곧 불려다니는 안개니라. 악인의 강포는 자기를 소멸하나니 이는 정의를 행하기 싫어함이니라. 죄를 크게 범한 자의 길은 굽어 심히 굽어, 구부러지고 깨끗한 자의 길은 곧으니라. 다투는 여인과 함께 큰 집에서 사는 것보다 움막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거만한 자가 벌을 받으면 어리석은 자도 지혜를 얻겠고 지혜로운 자가 교훈을 받으면 지식이 더하리라. 의로우신 자는 악인의 집을 감찰하시고 악인을 환난에서 던지, 환난에 던지시느니라. 귀를 막고 가난한 자가 부르짖는 소리를 듣지 아니하면 자기가 부르짖을 때도 들을 자가 없으리라. 은밀한 선물은 노를 쉬게 하고 품 안의 뇌물은 맹렬한 분을 그치게 하느니라. 정의를 행하는 것이 의인에게는 즐거움이요 죄인에게는 패망이니라. 명철의 길을 떠난 사람은 사망의 해중에 거하리라. 연락을 좋아하는 자는 가난하게 되고 술과 기름을 좋아하는 자는 부하게 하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의인의 속전이 되고 사악한 자는 정직한 자의 대신이 되느니라. 다투며 성내는 여인과 함께 사는 것보다 광야에서 사는 것이 나으니라. 지혜 있는 자의 집에는 귀한 보배와 기름이 있으나 미련한 자는 이것을 다 삼켜버리느니라. 인자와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지혜로운 자는 용사의 성에 올라가서 그 성이 의지하는 방벽을 허느니라. 입과 혀를 지키는 자는 자기의 영혼을 환난에서 보존하느니라. 무례하고 교만한 자를 이름하여 망령된 자라 하나니 이는 넘치는 교만으로 행함이니라. 게으른 자의 욕망이 자기를 죽이나니 이는 자기의 손으로 일하기를 싫어함이니라. 어떤 자는 종일토록 탐하기만 하나 의인은 아끼지 아니하고 베푸느니라. 악인의 재물은 본래 가증하거늘 하물며 약, 악한 뜻으로 드러내는 것이리야. 거짓 증인은 패망하려니와 확실히 들은 사람의 말은 힘이 있느니라. 악인은 자기의 얼굴을 굳게 하나 정직한 자, 어, 정직한 자는 자기의 행위를 삼가느니라. 지혜로도 못하고 명철로도 못하고 모략으로도 여호와를 당하지 못하느니라. 싸울 날을 위하여 마병을 예비하거니와 이김은 여호와께 있느니라. 아멘. 오늘 이십일 장의 요절 이십일 절, 공의와 인자를 따라 구하는 자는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느니라. 아멘. 공의, 하나님은 공의 하나님이십니다. 인자, 어지린 자, 자비를 자, 사랑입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십자가는 하나님의 공의와 하나님의 사랑이 만난 장소입니다. 하나님은 불의의 하나님이 아니시기 때문에 반드시 죄값은 지불되어야 됩니다. 그래야 해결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지 못할 죄값을 지불하는 것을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이루어진 것이고, 또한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셔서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이 이루어진 곳이 십자가입니다. 십자가의 정신을 가지고 공의와 인자로 살아가는 사람들 생명과 공의와 영광을 얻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도 공의와 인자를 구하며 하나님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을 사랑해 주시고 은혜 베풀어 주셔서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교훈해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공의와 인자를 구하는 자에게는 생명 또 공의, 영광을 얻게 된다 약속하셨습니다. 오늘도 우리들 공의를 실천하면서 또 인자 사랑을 베풀면서 하나님 앞에서 사람들 앞에서 아름답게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